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코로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해볼 건요, 이 지금 갸우뚱거리고 있는 녀석 보이죠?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을 너 쓰레기통 잠시 들어가 있어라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녀석 아주 존신하게 패버리겠습니다. 아이씨, 죽어 그냥. 씨. 존신하게 패버리자. 존신하게 패버리는
이거 따라하지 마세요.
남다.
처음처럼.
Yes! 자, 그럼 이제
아야, 소리가 안 들리냐. 다시 찍어야
망치를 죽여보겠습니다. 씨. 일단 이, 아, 이 녀석 쓰레기통에 잠만 버리자.
아, 문 닫아, 근데. 문 닫아, 저쪽에. 진짜.
아이씨, 그냥 죽여버려! 까세요. 뭔? 음. 예헤, 예헤. 유후, 유후. 잠만요.
이제부터.
패버리고 싶네, 이 녀석.
내가 이제부터.
상처 나왔으니까 또 존신아 죽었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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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줘! 이, 이거, 이거 얘 있잖아요. 얘가 저한테 돈 주는 놈이에요. 아, 예! 돈 받았다. 아, 돈 내 거지, 이런. 아, 잠깐만. 네, 여러분, 그럼 다시 저 녀석을 진심으로 패볼게요.
네, 여러분부터 월, 화, 수, 목, 금, 토.
그러면, 킵! 아, 저 뭐냐? 너, 킵! 와, 저, 진짜 스킵을 얼마나 많이 한 줄. 자, 그럼 또 뭘로 패볼까, 이 녀석을. 아, 나도 골드가 없지. 아, 좀 많이 패보고 싶은데, 이 녀석. 아, 쟤 동영상 중독됐네, 이 녀석, 진짜. 음, 저는 이번엔 이걸로 한번 죽여볼게요. 어딨지? 이제 쓸만한 게 있나, 근데?
어, 차라리 얼굴 공개하지 말지.
다시 찍을까? 어, 쉣!
어...
안 돼, 쉣!
자, 그러면 이번엔 이 공으로 한번 이 녀석을 죽여. 근데 이건 뭔 효과야, 대체? 띠디디디용. 이건가? 아! 뿅! 뿅. 아, 이렇게 해야 되구나.
이제부터 집중할.
이 녀석을 팰 수 있겠다.
너는 일단은, 일단 이름도 바꿔주고.
왜 안 죽어, 야. 아, 나나나나나나.
로고. 아.
오, 이렇게 붙는 효과구나, 이거.
로그아웃 해버렸다니.
이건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으니까.
이, 야, 니 유튜버 닉네임 유노라 하세요.
일단은 내가 그러면
네 예전에 뭐였어?
아, 제 친구 집에서 놀고 있는데.
인간인 줄 알고 일단은 이 계정
에이씨, 안 되겠다, 씨. 와라. 엄마!
네.
저, 저 존신에게 패버린다, 진짜. 아, 이 사람.
이 계정을 어떻게 만들지?
자, 이제. 아, 가셔야죠, 이제. 이제 가셔야죠!
아,
니마.
방송 찍고 있어.
어, 됐다.
가 더 시끄러웠지. 방송 찍고 있어.
냠냠냠냠. 이렇게, 이렇게 좀.
야, 근데 넌 왜 날짜도 안 치, 너는 왜 자꾸 날짜를 왜 이렇게 안 정하고
돼.
자, 아까 전에 들은 것 좀 못 들은 걸로 좀 해주시면 돼요.
이 싫어? 아, 잠시만, 계정 어떻게 하지?
자, 그러면, 아유, 잘 가시게나, 엄마. <laughs> 저, 너무 불쌍해 보이시면 죄송합니다. 나는 저 녀석이 죽어도 나는 모른다. 빨리 죽여버려, 이 녀석. 자, 일단.
야, 이름 뭘로 하라고?
자, 다시 킵.
이거너?
자, 그럼 다시 시작할게요. 아, 얘는 로-, 아, 맞다, 로켓이었지. 음.
오, 나. 오노, 오노,
야, 북한의 핵미사일 같다, 얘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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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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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
하, 진짜 불쌍하긴 하다. 어이?
일단은
일단은 킵. 자, 일단 많이 기다리셨죠? 그래서 이상한 광고가 나와서 스킵할 수밖에 없어요, 지금. 어, 또 뭘로 존신하게. 아, 얘, 얘 있었지.
이호노니까
죽어라.
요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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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
잘 죽어. 얘는요, 이걸 하고 눌러야 돼요.
요노,
이걸 하고 누르면 터집니다, 얘가. 뿅. 자, 그럼 또 존신하게 죽여볼까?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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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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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뛰어.
칠사.
스킵, 스킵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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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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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좀 너무한가, 이건? 그럼 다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.